어? 어? 뭐하러 가는 거니?
에, 요리 대회가 곧 열린대요.
아하! 모두들 안녕하십니까? 국수 만들기 대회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참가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중식계의 거장 키키 요리사입니다. 이분은 양식계의 거장 묘묘 요리사입니다. 1차 경합인 국수 만들기가 곧 시작됩니다.
자, <laughs> 오, 오, 아, 어, 아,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를 만들어야지. 에? 에? 그, 에? 어? <laughs> 아, 음, 히히, 우와, 에?
우와.
아, 이, 야, 아, 아,
<laughs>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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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아? <laughs> 예! 파기름 비빔면 완성! 에? 자.
경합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두 선수의 요리 좀 볼까요? 오, 키키 선수의 파기름 비빔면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평가단 여러분, 맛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laughs> 난 아직 안 먹었다고요. 그게...
<laughs> 키키국수의 면발은 정말로 쫄깃쫄깃하군요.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묘묘의 요리도 좀 볼까요?
<laughs> 분명 아주 맛있을 거예요. 어서 맛 좀 보세요.
너무 매워요.
물 좀 주세요.
괜찮아요. 1차 경합은 키키 선수 승!
예! 모두들 감사합니다. <laughs>
2차 경합의 주제는 분식입니다. 모두들 준비됐나요?
네.
2차 경합 시작!
이번에는 반드시 모두를 놀래켜줄 거야. 응? 어, 음, 아, 바로 그거야. 자, 아, 흐, 우, 아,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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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이, 으아, 흐흐흐.
<laughs> 정말 예쁜 만두다.
침이 나올 것만 같아. <laughs>
<laughs>
시간이 다 되어갑니다. 두 선수 모두 완료했나요?
으아.
두 선수가 만든 분식들 정말 아름답군요. 평가단 여러분, 어서 드셔보세요. <laughs>
빵과 아이스크림이라 창의력이 넘치네요.
빵만 먹었는데도 정말 맛있군요. <laughs>
<laughs> 이 만두는 왜 이리 쓴 거죠?
이건 너무 시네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이번 경합의 우승자는 묘묘 선수입니다.
내가 이겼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3차 경합의 주제는 전 부치기입니다.
전이라고요? 그렇다면? 아?
나는 파이를 만들어야지.
그럼 나는 피자를 만들어야겠다. 아?
아? 파이를 만들 재료들이 다 사라졌어.
내 밀가루도 보이지 않네.
그렇다면 둘이 같이 만들어 보세요. 우리도 돕겠습니다. 그럼 뭘 만들죠?
아, 그렇다면 치킨롤을 만드는 게 어때요?
좋아.
<laughs> 어? 자, <laughs> 아, 어, <laughs> 아, 응, 야, 어이.
우와, 정말 큰 치킨롤이로군요.
모두 같이 썰어 먹어요. <laughs>
야! <laughs> 정말 배부르다. <laughs>
미니언즈 정말 너무하군요.
어서 치킨롤 돌려줘요. <laughs>
<laughs> 오늘 날씨 정말 좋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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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돌아, 너희들 어디를 그리 급히 가는 거니? 어디 가는 건데?
정장아, 아직 소식 못 들었나 보구나. 국수 만들기 챔피언전 보러 가는 거야.
오, 그래, 그게 뭔데?
오늘 키키와 묘묘가 국수 만들기 대결을 펼칠 거거든. 둘 중 한 명을 국수 대장으로 뽑는데.
우와, 나도 갈래. 같이 가자. <laughs>
서둘러, 대결이 곧 시작할 거야. <laughs>
덩더러덩덩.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수 만들기 챔피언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먼저 참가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쪽은 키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쪽은 묘묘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를 꼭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제일 처음 경합 요리는 라면입니다. 경합 시작!
<laughs> 라면이라면 자신 있지. 먼저 고기로 육수를 내고, 아, 이제 면을 만들어야겠네. 밀가루를 넣고 물을 넣고 골고루 반죽해주면 반죽 완성. 오물오물 조물조물 반죽을 주무르자. <laughs>
우와, 키키 정말 대단하다.
그런데 묘묘는 뭐가 잘 안 되나 봐.
아이고, 큰일 났네. 라면 전혀 못하겠네. 아, 어쩌면 좋아.
예? 라면 만들기 신공을 보여주지. <laughs> 호잇!
오물조물. 아, 반죽은 너무 어려워.
호잇!
면을 옆으로 끊어졌네. 한 번 더. 아이고, 또 끊겼네.
<laughs> 면발 투척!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laughs>
<laughs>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맛 좋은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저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두 선수도 음식을 다 만들었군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두 선수가 만든 음식의 맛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냄새 좋고 정말 맛있어요. 아, 우와, 키키, 내가 만든 라면 정말 맛있다. 만점 줄게.
묘묘, 내가 만든 라면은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
여러분들이 매긴 점수를 종합해본 결과 첫 번째 대결의 우승자는 바로 키키입니다.
예! 모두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대결은 반드시 이겨야 해.
두 번째 경합 요리는 바로 스파게티입니다. 시작!
<laughs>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색깔도 이쁘고 영양도 좋은 당근면을 만들어야지. 야채를 좀 넣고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양파도 넣고 <laughs> 완성!
우와, 키키가 만든 게 당근면인가? 정말 예쁘다. <laughs> 우와, 저것 좀 봐봐. 묘묘가 엄청나게 큰 기계를 가지고 있어. <laughs> 나의 비장의 무기를 보시라. 마법의 국수 제조기. 마카로니 나가신다. 시금치 면도 뽑을 수 있지롱. 나비면도 조금 만들고. 그리고 맛 좋은 새우. 예, 내가 제일 잘하는 스파게티가 완성됐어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우와, 키키와 묘묘가 만든 스파게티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두 선수가 만든 음식의 맛을 보고 점수를 매겨주시기 바랍니다. 묘묘가 만든 스파게티 정말 맛있다. 키키 것도 먹어봐야지. 키키야, 맛이 좀 부족한 것 같아.
냠냠, 쩝쩝. 이번 스파게티는 묘묘에게 점수를 주겠어요.
<clears throat> 그럼 두 번째 경합의 승자는 바로 묘묘입니다.
오예, 잘됐다. 내가 이겼어. <laughs>
흥, 다음에 좀 더 열심히 해야지.
하하. 세 번째 경합은 엄청 큰 그릇의 국수 만들기입니다.
엄청 큰 그릇의 국수라 어떻게 만들지?
오. 아, 묘묘, 우리 같이 만들어 보는 게 어때?
좋아, 좋아. 하지만 엄청 큰 그릇의 국수라 큰 솥 하나 못 만드는 우리가 어떻게 옮기지?
아, 바로 그거야. 친구들한테 도움을 청하면 돼.
안녕, 내가 왔지롱.
<laughs>
나도 왔단다.
우와.
우와.
싱크대를 옮겨줄게. 힘이 센 나도 도와줄게. 큰 솥은 내가 맡을게. 에이. <laughs> 그렇담 물은 내가 채워줄게요. <laughs> 국수, 달걀, 소고기는 내가 옮길게.
다 됐다. 이제 국수를 삶을 수 있겠어.
면을 삶으면 계란면, 한 번 더 삶으면 토마토면.
우와, 계란 완성. 그리고 소고기. 우와, 냄새 좋고. 국수 완성.
국수 완성!
우와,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국수군요. 이번 경합에서는 모두가 힘을 합쳐서 요리를 했어요. 이로써 여러분 둘을 모두 다 국수대왕으로 임명합니다.
Oh yeah, 잘 됐다.
오예, 잘됐다.
<laughs>
<laughs>
야채 듬뿍 만두 섞어 납작 만두 비로 빚어요 빚어요 만두 빚어요. 모락모락 찜통 속에 푹푹 쪄내요. 맛있는 만두 나왔답니다. 모락모락 찜통 속에 푹푹 쪄내요. 맛있는 만두 나왔답니다. 밀가루에 물을 붓고 반죽 만들어요. 밀려요, 당겨요, 면을 뽑아요. 시원한 국물 속에 면을 담아요. 맛있는 국수 나왔답니다.
만두 나왔습니다.
국수 나왔습니다.
<laughs>
헤이, 헤이, 헤이.
아?
우와.